궁궐의 외관만 보고 가는 게 아닌 궁궐을 직접 해설한다는 것이 재미있을 것 같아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남 구미초등학교에 다니는 5학년 김준우입니다. 제 성격은 조용하고 낯을 많이 가리는 성격 같습니다. 하지만 주위 사람들에게는 아주 친절합니다. 저와 같이 있다 보면 저의 듬직함에 끌리게 될 것입니다. 저는 시간이 날 때마다 게임을 하고 있고 틈틈이 스쿨랩 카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많지는 않지만 틈틈이 제 취미 생활을 하면서 머리도 식히고 스쿨랩 카페에서 선후배님들과 소통하는 것도 재미있습니다. 제 장래희망은 게임 개발자입니다. 제가 게임 개발자가 되기 위해서 저는 코딩과 프로그램 수업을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 저는 궁궐 지도 해설사 과정을 이수하면서 청소년 자기도전 포상제를 도전하였습니다. 청소년 자기도전 포상제란 봉사활동, 신체활동, 자기개발활동, 탐험활동 영역에서 자신이 스스로 정한 목표를 성취해 나가는 자기성장 프로그램입니다. 평소 역사를 좋아했던 저를 위해 부모님의 권유로 궁궐해설 지도사 프로그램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궁궐을 방문해서 궁궐의 외관만 보고 가는 게 아닌 궁궐을 직접 해설한다는 것이 재미있을 것 같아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실습 6주차 때 부모님 앞에서 해설을 진행한 것입니다. 그때 처음으로 부모님 앞에서 해설을 진행한 것인데 떨리고 무서웠지만 막상 해보니 쉽고 재미있었습니다. 제가 가장 자신 있게 해설할 수 있는 장소는 사정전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가장 많이 해설해본 장소이기도 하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기록유산인 조선왕조실록이 해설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는 발음과 목소리 크기입니다. 왜냐하면 발음은 또박또박 해야 되고 목소리 크기는 커야지 해설할 때 더욱 잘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마스크를 쓰고 해설하니 이 두 포인트가 더욱 중요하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 사람 앞에서 말할 수 있는 자신감입니다. 6개월의 과정을 통해 저는 여러 사람 앞에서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이로 인해 저는 학급 회장이 될 수 있었습니다.
좋은 해설 너무나도 잘 들었다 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열심히 해설을 한 것을 인정받았던 것 같기 때문에 더욱 뿌듯했습니다. 제 MBTI는 ISTJ입니다. ISTJ는 자신이 한 말은 꼭 지키는 사람입니다.